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2월 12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믿음이 이긴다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509장 구주와 함께 못 박혔으니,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구주와 함께 못 박혔으니 구주와 함께 또 영생 얻네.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시시때때로 주만 봅니다. 시시때때로 날 사랑하사 시시때때로 새 생명 주네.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시시때때로 주만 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나와 늘 함께하며 시시때때로 날 도우시네. 시시때때로 날 사랑하사 시시때때로 새 생명 주네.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시시때때로 주만 봅니다.
내 몸의 연약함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쁠 때나 주 나와 함께 늘 계시도다. 시시때때로 날 사랑하사 시시때때로 새 생명 주네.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시시때때로 주만 봅니다.
우리는 매일 전쟁 같은 하루를 삽니다. 유혹과 싸우고 걱정과 싸웁니다. 이 싸움에서 이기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성경은 딱 잘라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런데 여기서 멈칫하게 됩니다. 나도 믿는데 왜 자꾸 질까? 내 믿음이 약한가 하고요. 오늘 말씀은 아주 중요한 걸 지적합니다. 진짜 믿음과 가짜 믿음, 즉 추측을 구별하라는 겁니다. 혹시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 실은 내 생각대로 추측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이 아침 우리 믿음의 현주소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사역자들은 저마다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자기를 굴복시키며 그분이 약속하신 말씀을 단순하게 신뢰해야 한다. 믿음은 느낌이 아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다. 참된 믿음은 추측에 기대지 않는다. 진짜 믿음을 지닌 사람만이 추측을 멀리할 수 있다. 추측은 사탄이 만들어낸 믿음의 모조품이다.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며 순종의 열매를 맺는다. 추측도 약속을 근거로 삼지만 사탄이 그랬듯이 죄에 대한 핑계로 그것을 사용한다. 믿음이 있었다면 인류의 첫 조상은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켰을 것이다. 그들은 추측하다가 그분의 율법을 어겼다. 그분의 사랑이 크므로 자신들은 죄의 결과도 피하게 되리라 생각했던 것이다. 신앙에 관하여 경박하게 말하거나 주린 심령과 산 믿음 없이 기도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그리스도를 단순히 세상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명목상의 믿음은 결코 심령의 치유를 가져다 주지 못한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란 단순히 진리를 지적으로 동의하는 게 아니다. 모든 지식을 갖춘 뒤에야 믿음을 실천하려는 사람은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없다. 그리스도에 관하여 믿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유일한 믿음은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믿는 것, 곧 그리스도의 은덕을 우리 자신의 것으로 삼는 믿음이다. 믿음을 의견으로 여기는 사람이 많다. 구원하는 믿음이란 사람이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언약 관계에 들어가는 일종의 거래이다. 진정한 믿음은 생명이다. 복음교역자 259페이지에서부터 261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참 무섭지 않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잘못된 믿음, 바로 추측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이 정도 죄는 봐주실 거야. 설마 죽기야 하겠어? 이것이 바로 사탄이 심어준 가짜 믿음, 추측입니다. 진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합니다. 하지만 추측은 내 편한 대로 생각하고 죄를 합리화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냥 예수님이 구세주래 하고 고개만 끄덕이는 게 아닙니다. 그건 지식입니다. 진짜 믿음은 거래입니다. 나의 죄된 자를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의 생명을 내가 받아오는 것입니다. 오늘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니까 라며 죄를 핑계대고 있습니까? 느낌이나 추측에 기대지 마십시오. 말씀 위에 서서 순종하는 것, 그것이 세상을 이기는 진짜 믿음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저의 믿음의 밑바닥을 봅니다. 그동안 믿음이 아니라 제 생각대로 하나님을 추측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괜찮겠지라며 죄와 타협했는지도 모릅니다. 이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지식으로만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고 싶습니다. 제 안에 있는 가짜 믿음을 거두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세상을 이기는 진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중동에서 사역하시는 이름 없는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비밀리에 예배를 드리고 선교 활동을 하고 있사오니 핍박과 위협을 피하여 주의 이름을 부르는 주의 종들을 주님의 생명싸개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이 예배 공간을 보호하여 주셔서 안전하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을 통하여 주님의 복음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